안녕하세요. 이 세상 최저가를 찾아드리는 핫딜대장입니다. 오늘은 모든 사람들의 로망이죠. 삼성 QLED 85인치 TV 최저가 상품을 가지고 왔습니다. 오랜만에 좋은 가격으로 소개시켜드릴 기회가 찾아왔네요. 삼성 TV 좋은 거 누가 모르나요? 급하니까 스펙 설명은 뒷부분에 하고 바로 가격부터 안내드리겠습니다. 기존 정상 가격 무려 303만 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쿠팡에서는 조건 없이 무려 74만 원 할인하여 229만 원에 상시 할인 중인데요. 이건 시작에 불과합니다. 현재 쿠폰 할인 30만 5천 100원까지 지금 할인 폼이 아주 미쳤습니다. 그래서 얼마냐고요? 303만 3 원짜리 QLED 85인치 TV를 무려 198만 9,900원에 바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남들보다 무려 104만 원이나 아낄 수 있는 정보. 이거 완전 꿀정보 아닙니까? 구독 안 누를 수가 없겠죠? 해당 제품은 당연히 삼성 본사에서 직접 배송해드리고요. 배송비, 설치비, 사다리차 비용까지 모두 무상입니다. 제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당장 확인하고 싶으실 텐데요. 우선 이런 특가는 자주 하는 게 아니고 재고가 많지 않기 때문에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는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두었습니다. 눈치가 빠른 분들은 이미 구매 링크로 들어가 계실지도 모르겠네요. 혹시나 할인 혜택이 종료되었다 해도 절대 실망하시지 마세요. 제가 또 할인 정보를 가져와 드릴 거니까요. QLED는 삼성에서 LED의 화질 개선을 고민하다가 컨텀닷이라는 필름을 입혀서 화질을 더욱 선명하게 개선하여 만들어낸 디스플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격도 합리적이면서 화질도 좋은 것이 특징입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가전구매는 이제 쿠팡이 최고입니다. 무료배송 및 설치도 모두 포함되어 있고요. 삼성 집배송입니다. 사다리차 비용도 삼성에서 모두 팍팍 지원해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